귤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귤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폼하와 함께 무슨 하?
카하?
카하, 카니님 hi!
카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
카니님 오늘 컨텐츠 뭔가요?
예. 오늘 콘텐츠. 시청자분들이, 정확히는 귤리니 분들이죠.
네. 네?
귤리니 분들이 주시는 키워드를 가지고 저희가 시간을 정해서 그림을 그릴 거예요.
어머. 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전에 한번 키워드로 그림 그리기 한번 했었잖아요.
예.
그죠? 네, 그거에 2탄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오, 그럼 그때처럼 같은 키워드로 저희가 서로 다른 그림을 그리는 건가요?
네, 그렇죠.
아, 좋습니다.
약간 서로의 상상력은 또 다르잖아요.
아, 그렇죠.
그거를 응용하는 거죠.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또 사실 누가 더 잘 그렸네, 못 그렸네, 요런 거를 판단하는 방송이 아니라 이제 사람마다 단어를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그거를 표현하는 방법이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방송이므로 여러분도 그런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삐쭈?
지금 채팅창에 올라오는 것 중에서 예를 들어서 별, 보석, 구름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마법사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아, 이제 폼피츠님께서 고르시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우리 카니가 고르는 겁니다.
예, 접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다 저예요?
네, 네.
한 두 개? 두 개 정도 제가 고른 줄 알고 당당하게 골랐는데. 아, 예.
오더이 제가 골랐잖아요. <laughs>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적당히 저희끼리 어떤 식으로 키워드를 조합해서 그릴지 이야기를 나눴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그려보도록 하지요.
예. 오, 귀. 좋아요. 후후.
좋습니다. 아, 우리 같이 어떻게 나올지 결과물을 함께 지켜봐 주시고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네.
지켜봐 주세요. 찡긋.
징긋. 아, 머리 스타일이 좀 고민이야.
네. 아, 이거 손가락 이거 잘못하면 육손 만들 뻔했어요.
아, 뭐 그러세요. 아, 그럴 때 있어, 그럴 때 있어. 아, 그럴 때 있어요.
<laughs> 뭐지?
<laughs>
뭔가 이상한데? 뭐가 많아. 아.
<laughs> 아니, 자꾸 스피드 페인팅 틀어놨다고 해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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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스피드 페인팅 틀어놨어요. 저 지금 러프하고 있는 거 안 보여요?
아, 너무. 아, 근데 솔직히 카니는요, 러프가 너무 깔끔해요.
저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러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근데 이거 없으면은 못 그려요.
진짜 극단적인 말로, 네. 근데 사실 저도 그 마음 뭔지 알아요. 사실 저도 그 러프, 저는 러프를 요즘은 조금 이렇게 형태를 잡고 하고 있기는 한데, 원래 러프가 어땠냐면 그냥 동그라미, 자, 러프, 끝!
뭐, 네. 네.
이거였어요.
오!
이게 러프 끝이었어. 근데 아니 이거 할 거면 굳이 그냥 뭐 얼굴형도 없고 뭐 없는데 그냥 바로 이 얼굴형 그리면 되지 않나 싶은데 이게 없으면 또 허전하더라.
그렇죠. 뭔가 없으면은 얼굴을 어디다 둬야 되지?
그러니까.
이런데 결국 실행하면 얼굴 방향 또 바뀌거든요. 이런 식으로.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굳이 왜 하지 생각해도 약간 심신 안정이 있어요.
삐쭈? 아주 지금 마음이 급해, 우리.
에이, 급하게 뭐 했습니까?
전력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이거 그림 설명할 시간도 생각을 하면은
거의 전력급으로 그리고 있긴 한데요.
맞아요. 사실 이거 1시간 컷이 안 되거든요?
<laughs> 맞아요.
그죠? 1시간이 안 되는 컷. 자, 그 사이에 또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까?
아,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뭐냐면은요, 두 분이 선화하실 때 사용하는 브러쉬는 뭐냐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일단 러프는 진한 연필로 했고요. 지금 선화는 거친 연필이라는 브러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우리 카니는 어떤가요?
저도 아까 러프를 불투명 수채로 했는데요.
네.
선화도 불투명 수채로 하고 있습니다.
오, 우리 카니님은 선화랑 러프 둘 다 같은 브러쉬 불투명 수채를 사용하고 계시고요. 저는 살짝 바꿨습니다.
그랬습니다. 브러쉬 어떤 거 써요? 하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네.
정보를 아는 것도 괜찮은데 그냥 다 써보고 자기한테 제일 맞는 게 쓰는 게 좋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아, 왜 나는 똑같은 브러쉬를 썼는데 그런 느낌이 안 나지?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쓰는 것도 다르고 적용하는 것도 달라요.
그렇습니다. 아, 리본이 약간 고민이네.
색깔 뭘로 하지?
저도 지금 색깔 약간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저 약간 무채색 계열에
네.
컬러 포인트 같은 거 들어가는 거 좋아해요.
아, 좋죠. 지금 카니 지금 거의 다 한 거예요, 그러면?
아니에요. 오!
이.
아니, 이거는 이 색깔을
딩딩. 오, 빨파 좋아요. 약간 나라사랑.
<laughs> 동해물과 <laughs>
나라사랑, 나라사랑. 오, 아주 좋습니다. 저도 사실 저렇게, 아, 바꿀 거예요?
바꿀 거지요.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뭐, 나쁘지 않아요. 예뻐요.
이거 괜찮은데요?
저는 약간 고양이 odd eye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노랑 파랑으로 할 것 같아요.
노랑 파랑 이거 아닌가요?
맞아요. 하지만 저는 노랑 파랑이고 우리 카니님은 파랑 노랑이라고.
파랑 노랑. 아하.
응. 이거 중요하다고. 왼쪽 오른쪽 아주 중요하다고.
아니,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응.
아예
약간 나라사랑 컬러 좋죠? 한번 천천히 고민해 보십시오. 자, <laughs> 나라사랑 컬러?
나라사랑 컬러. 나라사랑 컬러.
나라사랑 컬러로 낙찰?
아이, 고민이네. 약간 나라사랑 컬러로 하면은 좀 더 잘 보여요, 캐릭터가.
네. 아하.
뭔가 그래요.
오, 약간 확 눈에 띄긴 하죠.
그쵸? 아, 이분은 정말 나라 사랑을 하시나 보다.
좋아, 좋아. 삐쭈? 좋아요. 저는 이제 밑색은 거의 다 깔았고요.
그러게요. 이렇게 예쁘네.
이제는 이제 명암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레이어에 약간 보라색으로 명암을 집어넣는데 요거를 그대로 쓰진 않을 거고요.
네.
일단은 그 머리카락 같은 결을 살짝 나눠 놓고 나서 그 다음에 컬러를 좀 바꿔줄 거예요.
네. 약간 컬러 선택은 좀 언제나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근데 사실 우리 카니님이 거쳐간 컬러들이 다 예뻤어요.
정말요?
네.
그렇으면 정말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근데 진짜 이게 차라리 진짜 다 이상하고 하나만 예쁘면 또 고르기 쉬운데 다 예쁘니까 고르기가 힘든 거야.
히히.
자, 저는 이제 진짜 진짜 마지막 보정, 오버레이 보정 살짝만 넣어줄게요. 이런 딸기 같은 부분에다가 약간 좀 따뜻한 컬러를 좀 넣어주고 머리카락에 살살살 넣어줘서
살살살.
잠깐 우리 카니가 아직도 하고 있으니까 나도 슬쩍 좀만 더 해. 그래도 됐나요?
아, 대략. 오, 잠시만요. 여기만.
네!
여기만.
저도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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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여기.
<laughs> 네.
원래 약간 빛 연출 같은 거 넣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네요.
네. 아, 원래 그렇죠.
빛 연출은 무슨.
그렇고 좀 아쉽기는 해요.
그쵸. 빛 연출에 비읍도 못했어요.
아, 괜찮아요. 근데 그래도 예뻐요. 그죠?
감사합니다.
자, 아, 자, 좋아요.
폼피츠님밖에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는 요렇게 일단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셨나요?
네.
삐쭈?
요렇게 은발, 오드아이, 딸기, 고양이를 주제로 각자 다른 해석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완성한 김에 우리 카니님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저는 이렇게 키워드를 받았을 때부터 약간 제 약점? 약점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신박한 아이디어 같은 거를 좀 바로바로 창출하지 못해요. 그거에 대한 단점을 보완시키고자 보이는 대로 키워드를 쓰되 캐릭터의 매력을 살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은발에 고양이, 그 odd-eye 이 키워드만 얼마나 매력적입니까? 다르게 쓰기 뭔가 좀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제가 좀 좋아하는 쪽으로 그리되 좀 더 약간 표정에서 그윽하게 쳐다보는 느낌으로.
오케이.
딸기 좀 짓물러 보이긴 한데 아무튼 딸기 먹는 거 약간 그렇게 하고, 옷은 그냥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많이 구성을 한 것 같아요.
<laughs> 약간 카니 학생이 저런 스타일을 좀 좋아하지.
네, 그렇습니다. 저는 약간 좀 어두운 걸 많이 좋아해요.
어둠의 카니.
예, 과했다. 네.
그림의 결과도 그리고 설명도 아주 잘했다.
<laughs>
신카니 학생 A 플러스.
아, 감사합니다.
삐쭈?
저도 은발과 오드아이 그리고 딸기와 고양이를 키워드로 그림을 그려보았는데요.
네.
좀 고양이를 저는 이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뭔가 진짜 고양이를 넣어보고 싶었습니다.
네.
원래 저는 동물을 잘 못 그리는 그런 동물은 제 사실 약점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 약점을 극복하고자 이렇게 좀 직접 고양이를 그려보고 그리고 또 이제 관련 키워드들을 넣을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네. 그러면서도 약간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딸기 소품이라던가 이게 눈동자의 모양, 색깔 같은 거는 또 동일하게 해서 약간 고양이의 화신 같은 느낌도 들고 이렇게 한번 표현해보고 싶었고, 선화 같은 경우에는 실수로 레이어 옵션을 잘못했는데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그대로 차용해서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입니다. 삐쭈? 이렇게 저희 카니피츠의 PPT <laughs> 그 프레젠테이션까지 <laughs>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PPT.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재밌었어요. 그죠?
네, 오늘 재밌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신 귤리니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방송이 정말 재밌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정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무슨 밤 되시면 될까요? 좋은 밤, 귤밤 되세요.
행복한 밤, 귤밤 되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홈사원, 오늘 보고서에 오타가 많던데 검토 잘하셨나요?
죄송합니다. 언니, 오늘 너무 차가웠죠?